오늘 영상에서는 여성들이 가장 애무받고 싶은 열 가지 부위와 그에 담긴 감정의 흐름을 따뜻하게 풀어드릴게요. 무심한 터치에도 진심이 담기면 관계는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친밀감 회복을 상담해온 이십육 년 경력의 송미정 전문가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일. 허벅지 바깥쪽이 아닌 안쪽을 살짝 쓰다듬을 때의 떨림. 많은 분들이 애무라 하면 흔히 상체나 얼굴 쪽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 여성들이 느끼는 감각은 그보다 훨씬 섬세하고 다양한 지점에서 일어납니다. 그 중에서도 허벅지 안쪽을 살짝 쓰다듬는 터치는 많은 여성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강한 설렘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이 부위는 신체적으로도 민감한 신경들이 모여있는 곳인데다 시각적으로도 노출 빈도가 낮아 상대에게 쉽게 허용하지 않는 비밀 공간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깥쪽이 아닌 안쪽, 그 미묘한 차이는 단순한 접촉을 넘어서 신뢰와 감정의 연결로 느껴지기도 하죠. 연인 사이에서 서로가 충분히 마음이 열려있는 상태라면 무거운 손길보다는 부드럽고 가볍게 스치는 정도의 터치가 오히려 더 큰 반응을 불러옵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팔 세 김모 씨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허벅지 안쪽을 손끝으로 살며시 쓸어내릴 때 마치 숨이 멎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이성 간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깊게가 아니라 얼마나 세심하게 다가가느냐에 있습니다. 특히 이런 예민한 부위는 상대의 호흡과 긴장감을 읽으면서 천천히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한 겹 한 겹 마음의 문을 여는 것처럼요. 중간중간 괜찮아? 혹은 이런 느낌 좋아? 라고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단순히 동의를 구하는 차원을 넘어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터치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에게 이런 섬세한 관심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그 작고 조심스러운 손길 하나가 오래도록 기억되는 따뜻한 감정이 되기도 합니다. 연인의 몸은 그 자체로 하나의 언어입니다. 잘 듣고 잘 느끼고 잘 전할 수 있다면 그 관계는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클리토리스 자극의 섬세한 접근. 많은 사람들이 성감대하면 떠올리는 부위 중 하나가 바로 클리토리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부위를 어떻게 다가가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감정이 전달된다는 점입니다.
클리토리스는 여성의 몸에서 가장 예민한 부위 중 하나로 직접적인 자극보다는 접근 방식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갑작스럽거나 거친 손길은 오히려 긴장을 유발할 수 있고 감정적인 거리감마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배려입니다. 대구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마흔두 세 이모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부터 그곳에 집중하기보다는 주변을 천천히 도는 느낌이 좋았어요. 마음도 몸도 준비가 되니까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졌죠. 클리토리스는 결코 목표 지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하나의 여정처럼 다가가야 합니다. 가장 좋은 접근은 주변 부위를 손끝으로 천천히 맴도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 자체가 긴장감을 높이고 몸의 감각을 깨어나게 하죠. 때로는 얇은 옷감이나 이불 사이로 전달되는 간접적인 접촉이 훨씬 더 강한 반응을 이끌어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눈빛과 숨결을 함께 나누는 것도 큰 영향을 줍니다. 물리적인 터치보다 먼저 마음이 연결되는 느낌이 들 때 비로소 몸도 받아들일 준비가 되니까요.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섬세하게 배려받은 기억이 있으신가요? 클리토리스는 단순한 감각의 중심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읽는 창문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이 깃든 손길은 가장 작은 접촉에서도 진심을 전할 수 있습니다. 삼. Back hug와 목키스, 보호받는 느낌의 힘. 사랑하는 사람의 뒤에서 조용히 감싸 안는 back hug. 이 단순한 동작 하나에 많은 감정이 담겨 있다는 걸 아시나요? 특히 여성에게 back hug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보호받고 있다는 감정을 가장 깊이 느낄 수 있는 방식 중 하나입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 back hug는 내가 너를 지켜줄게라는 무언의 약속처럼 전달됩니다. 뒤에서 안아주는 자세는 상대방의 온몸을 감싸게 되고 그 순간 상대는 무장해제된 듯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 조용히 목덜미에 입을 맞추는 키스는 감정의 깊이를 더욱 확장시키는 장치가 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오 세 박 여사님은 연인과의 관계에서 back hug와 목키스를 받았을 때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안정감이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단지 신체 접촉이 아니라 마음이 위로받는 느낌이었다고 덧붙였죠. 목덜미는 외부로 드러나는 부분이면서도 은근히 민감한 감각을 지닌 곳입니다. 특히 조용한 분위기에서 숨결이 닿을 정도로 가까이 다가와 부드럽게 키스할 때 상대는 감정적으로 큰 울림을 경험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동작이 조심스럽고 따뜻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거칠거나 갑작스러운 행동은 그 의미를 반감시킬 수 있으니 반드시 연인의 호흡과 분위기를 살펴보며 천천히 접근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따뜻한 보호를 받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백허그는 단지 뒤에서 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포근히 감싸주는 손길이자 당신은 혼자가 아니야 라는 감정의 표현입니다. 목에 닿는 짧은 키스는 그 마음을 더 확실히 전해주는 따뜻한 언어가 되기도 하죠. 이런 작지만 깊은 감정의 표현이 서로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사. 가슴보다 먼저 배꼽 주변을 살살 자극할 때 보이는 그녀의 반응. 많은 분들이 연인의 감각을 깨우는 데 있어 가슴부터 접근하는 경우가 많지만 여성의 감각은 단순한 자극보다 예상치 못한 지점에서 깨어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특히 배꼽 주변은 부드럽게 손이 닿았을 때 예상 외의 반응을 이끌어내는 곳입니다. 배 주변은 신체적으로 예민한 부위이면서도 정서적으로도 민감한 영역입니다. 외부 자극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사소한 터치에도 큰 긴장과 기대를 만들어냅니다. 이곳에 부드럽고 천천히 손끝이 머물기 시작하면 상대는 지켜보이고 있다는 느낌과 함께 은근한 설렘을 경험하게 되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정모 씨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슴보다 먼저 배꼽 주변을 천천히 쓰다듬을 때 오히려 감정이 더 빠르게 몰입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약간 간질간질하면서도 안심되는 기분이랄까요. 중요한 건 이 부위를 애무의 대상이 아닌 감정의 시작점으로 접근하는 태도입니다. 손바닥보다는 손끝, 그리고 압박보다는 가벼운 원을 그리듯 도는 움직임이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눈빛과 호흡이 더해지면 감각은 더 정교해지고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무르익게 됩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 먼저 어디를 만지느냐보다 중요한 건 어떻게 시작하느냐입니다. 배꼽 주변은 그 시작을 위한 가장 감성적이고도 은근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순간에서 이렇게 조심스러운 시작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대가 불편하지 않도록 충분한 신뢰와 교감을 바탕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가슴이 아닌 배꼽, 그 작지만 특별한 지점에서 시작되는 감정의 연결은 깊은 관계를 위한 아름다운 초대일지도 모릅니다. 오. 침대에 눕기 전 등 라인을 타고 흐르는 손의 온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밤 침대에 눕기 전의 순간은 생각보다 감정적으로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 짧은 사이에 전해지는 말 한마디, 눈빛 하나, 그리고 스치는 손길 하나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죠. 특히 등 라인을 따라 흐르는 손의 온도는 말로 설명하기 힘든 감정을 전하는 강력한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등은 우리가 가장 무방비한 상태로 내어주는 부위입니다. 특히 연인의 손이 허리에서부터 어깨까지 천천히 올라오거나 반대로 부드럽게 내려갈 때 그 따뜻한 체온은 상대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덮입니다.
부산에 사는 사십육 세 윤모 씨는 연인의 손이 등에 닿는 순간 이유 없이 안심이 되더라고요. 마치 나를 감싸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더 깊이 몰입하게 됐어요 라고 회상합니다. 이 손길은 단지 신체 접촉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널 천천히 알아가고 싶어라는 메시지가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등을 따라 흐르는 손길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긴장과 기대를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등은 넓고 평평한 부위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긴장을 풀 수 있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팔꿈치, 손끝, 손바닥 어느 부분이든 사용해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속도와 온도입니다. 느리고 따뜻해야 하며 상대의 호흡과 감정을 함께 느끼며 접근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깊은 감정을 느끼시나요? 말없이 등 위로 흘러내리는 손끝의 감촉, 그 안에 담긴 애정과 배려는 어떤 말보다 진하게 다가옵니다. 잠들기 전이든 그날의 시작이든 이 부드러운 손길 하나가 서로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육. 가슴은 나중에 먼저 쇄골을 타고 내려가는 손끝의 유혹. 많은 분들이 친밀한 관계에서 곧바로 중심적인 부위로 손이 가는 경우가 많지만 여성의 감정은 빠르게 치닫기보다는 천천히 무르익는 시간을 더 소중히 여깁니다. 특히 가슴보다 먼저 쇄골을 타고 내려오는 손끝의 유혹은 설렘을 극대화시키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쇄골은 얼굴과 상체 사이의 경계선처럼 감정과 감각이 교차하는 아주 섬세한 지점입니다. 이곳에 살짝 닿는 손끝은 시각적, 촉각적 긴장을 모두 끌어올리며 자연스럽게 마음의 문을 열게 만듭니다. 인천에 거주하는 오십 세 이모 씨는 연인과의 추억을 이렇게 말합니다. 손끝이 목선을 따라 쇄골까지 천천히 내려오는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분이었어요. 감정이 먼저 건드려지니까 몸도 자연스럽게 반응하더라고요. 쇄골은 의외로 노출 빈도가 높으면서도 직접적인 접촉이 드문 부위입니다. 그래서 더 낯설고 그래서 더 민감합니다. 이곳을 타고 내려오는 손끝은 다음이 기대되는 감정을 만들어주죠. 특히 이성 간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순서입니다. 가슴은 나중입니다. 감정과 신뢰가 충분히 쌓이고 상대가 준비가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하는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쇄골은 마치 초대장과 같습니다. 문을 열기 전에 노크를 하듯 이곳을 천천히 스치며 전해지는 따뜻한 터치는 나는 조심스럽게 다가가고 있어라는 무언의 언어가 됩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손끝이 감정을 읽듯 다가온 경험이 있으신가요? 빠름보다 중요한 건 기다림입니다.
손끝이 지나간 자리에 마음이 남고 그 마음이 쌓일 때 비로소 진짜 연결이 이루어집니다. 쇄골을 타고 내려가는 그 유혹의 손길은 가장 조심스럽고도 정중한 사랑의 표현일지 모릅니다. 칠. 무심한 듯 스치듯 손이 가는 허리 뒤쪽, 긴장감 폭발 지점. 우리가 누군가와 가까워지는 순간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허리 뒤쪽은 생각보다 많은 감정과 반응이 숨어있는 부위입니다. 누군가의 손이 무심한 듯 스치듯 지나갈 때 오히려 그 짧은 접촉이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곤 하죠. 허리 뒤쪽은 평소 접촉이 거의 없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스치는 손길은 단순한 접촉을 넘어서 나만 알고 싶은 감각으로 느껴지기 쉽습니다. 옷 위로 살짝 닿는 손끝이나 예상치 못한 순간에 조심스레 터치되는 그 느낌은 머리보다 감정이 먼저 반응하게 만듭니다. 대전에서 일하는 사십사 세 강모 씨는 연인과의 일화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카페에서 앉으려던 찰나 연인이 허리를 받쳐주며 살짝 감싸 안았는데 그 짧은 터치가 오히려 그날의 분위기를 바꿔놨어요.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 미묘한 느낌이랄까. 무심한 듯하지만 세심한 손길. 이것이 바로 허리 뒤쪽에서 통하는 유혹의 공식입니다. 억지스러운 애무가 아닌 배려의 몸짓처럼 자연스럽게 다가갈 때 상대는 그 손끝의 감정을 실어 해석하게 됩니다. 손을 올릴 때는 부드럽게, 힘을 주기보다는 지지하듯 가볍게. 그 짧은 찰나의 접촉이 상대방의 몸과 마음을 단단히 끌어당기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의 손길 하나에 숨이 멎을 듯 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허리 뒤쪽이라는 작은 공간은 관계 속에서 신뢰와 감정이 연결되는 아주 특별한 접점이 됩니다. 작은 손짓 하나에 담긴 마음이 클 때 그 관계는 어느새 깊고 단단해져 있습니다. 팔. 말없이 닿는 손등과 손가락, 감정을 타고 흐르는 터치. 우리는 종종 말보다 강한 감정을 손으로 전합니다. 특히 손등과 손가락에 닿는 그 짧고 조심스러운 접촉은 눈빛이나 언어보다 더 깊은 위로와 설렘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손등은 가장 노출이 많으면서도 가장 방어가 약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의 손이 내 손등 위에 살며시 머무르거나 손가락을 자연스럽게 감싸 안을 때 그 따뜻한 온도는 고스란히 마음속으로 스며듭니다. 경기도에서 학원 운영 중인 사십구 세 임모 씨는 연인과의 기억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없이 제 손등 위에 살짝 손을 얹었는데 그날 하루의 피로가 모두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말 한마디 없이도 진심이 느껴졌죠. 이성 간의 관계에서 손끝은 감정을 전달하는 가장 솔직한 도구입니다. 손을 잡는다는 행위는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니라 내가 당신과 연결되고 싶어요라는 진심 어린 고백이기도 하죠. 특히 말없이 닿는 손가락은 조용하지만 강한 의미를 가집니다.
손끝을 따라 흐르는 체온, 천천히 엇갈리는 움직임은 말로 하지 못한 마음을 대신 전합니다. 이런 터치의 핵심은 의도하지 않은 듯 자연스럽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무겁거나 계산된 손길이 아닌 편안하게 감정을 따라 흐르듯 다가가는 손길이 상대에게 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의 손끝에서 사랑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 작고 말없는 터치 하나가 어쩌면 관계를 변화시키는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손등과 손가락에 담긴 감정은 소리 없이도 강하게 마음을 울릴 수 있습니다. 구. 가슴 자극, 정성과 집중이 만드는 차이. 연인 사이의 친밀한 순간에서 가슴은 누구나 한 번쯤 의식하게 되는 부위입니다. 하지만 그 접근 방식에 따라 감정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가슴은 단순한 자극의 대상이 아니라 정성과 감정이 담겨야만 진짜 반응을 얻을 수 있는 부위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민감함만 믿고 성급하게 다가가면 오히려 상대는 마음을 닫아버릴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장모 씨는 연인이 천천히 시선을 맞추며 손으로 내 가슴을 감싸 안을 때 그 온도와 눈빛이 너무 따뜻해서 감정이 먼저 흔들렸어요 라고 고백합니다. 단순한 접촉이 아닌 감정이 실린 손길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가슴 자극의 핵심은 바로 집중입니다. 단순한 반복적 움직임이 아닌 상대의 반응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그 감정에 따라 손의 방향과 강도를 조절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느리고 부드러운 움직임, 그리고 중간중간 눈을 맞추며 괜찮아? 라는 말 한마디를 더하면 그 순간은 배려와 진심으로 가득 찬 교감이 됩니다. 또한 양손을 이용해 리듬감 있게 움직이거나 손가락 끝으로 살짝 원을 그리는 방식 등 자극보다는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정성스럽게 다가간 기억이 있으신가요? 가슴은 그저 손이 닿는 부위가 아닙니다. 진심과 배려가 깃들어야만 마음이 열리는 곳이죠. 그 손끝에 담긴 감정이 진짜일 때 그 순간은 잊히지 않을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십. 눈을 마주보며 볼을 쓰다듬을 때 생기는 감정의 폭발. 사랑하는 사람과 마주 앉아 조용히 눈을 바라보는 순간 말없이 쓰다듬는 볼 한 번의 손길이 얼마나 큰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볼은 시각적 거리와 감정의 깊이가 가장 가까운 부위입니다. 그 사람의 표정을 바로 눈앞에서 마주하며 손끝으로 뺨을 쓰다듬는 순간 감정은 말보다 빠르게 터져나옵니다. 전주에 사는 사십칠 세 김모 씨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연인이 조용히 제 볼을 만졌을 때 마치 마음을 읽힌 것 같았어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그 손길 하나에 눈물이 핑 돌 만큼 감정이 벅차올랐죠. 이처럼 눈을 마주보며 볼을 쓰다듬는 행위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깊은 신뢰와 애정, 그리고 서로를 향한 배려가 한데 모여 터지는 감정의 순간입니다. 이때의 손길은 절대 거칠거나 빠르면 안 됩니다. 마치 그 사람의 마음을 감싸듯 천천히 손바닥으로 감정의 곡선을 따라 움직여야 하죠. 특히 입을 맞추기 전 혹은 감정이 한껏 고조된 순간에 볼을 스치는 터치는 심장을 두드리는 애정의 표현이 됩니다. 눈을 바라보는 시선은 그 손길에 진심을 더해주고 상대는 말없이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도 그런 순간이 있었나요? 말없이 손끝에 실린 사랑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가끔은 말보다 눈빛과 손길이 훨씬 강하게 감정을 전달합니다. 볼을 쓰다듬는 그 짧은 순간에도 사랑은 분명히 전해질 수 있습니다. 사랑은 감각의 문제가 아니라 감정의 교류에서 시작됩니다. 이성 간의 친밀한 순간 역시 마찬가지죠. 어디를 어떻게 만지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다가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살펴본 여성의 섬세한 감각 포인트들은 단순한 자극이 아닌 신뢰와 배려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허벅지 안쪽을 쓰다듬는 손끝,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클리토리스 주변의 접근, 그리고 말없는 터치로 감정을 전하는 손등과 손가락까지. 이 모든 순간들이 존중을 바탕으로 한다면 관계는 훨씬 깊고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눈을 마주보고 온기를 전하고 마음을 읽으려는 노력이야말로 진짜 사랑의 시작이 아닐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손길에 마음이 움직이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